안녕하세요. 얼마 전 KBS에서 사과가 사라진다는 내용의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날 방송에서 사과 생산지로 유명한 밀양 얼음골 지역과 전라남도 장성 지역을 집중적으로 조명을 했습니다. 얼음골은 여러 차례 보도가 됐거든요. 밀양 얼음골의 경우 예년에 비해 착과율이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하지요. 그날 방송을 보니까 얼음골 지역 중에서도 지대가 낮은 평지는 평년 착과율의 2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런데 지대가 조금 높은 산지 과원은 착과율이 평년 대비 60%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전남 장성 지역의 경우 270여 농가가 사과 재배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원래는 사과를 찾아보기가 힘든 농가가 대다수라고 해요. 열매가 제대로 달리지 않은 농가가 무려 90%에 달한다고 합니다. 일부 사과가 달린 과원도 사과 착과량이 워낙 적어 농비에 충당할 정도도 안 된다고 합니다. 원래 농림축산부에서 예상하는 사과 생산량은 49만 톤입니다. 언론을 통해 보도된 전국적인 작황 상태를 보면 조생종이나 중생종은 작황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저희 홍로과원입니다. 원래 홍로 착과 상태가 양호하고 생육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홍로, 아리수 같은 조생종, 중생종 품종들은 착과 상태 및 비대 상태가 양호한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도 조생종, 중생종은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후지는 착과 상태가 조중생종보다는 못한 것 같아요. 저희 과원은 홍로나 후지나 착과 상태가 다 양호합니다. 청송 지역은 둘러보니까 일부 착과 상태가 좋지 않은 과원도 있는데 대부분은 착과 상태와 생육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런데 전국적으로 후지의 경우에는 조생종과 중생종에 비해 착과량이 다소 부족한 지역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사과가 사라진다 해서 예시를 들은 밀양지역, 장성지역 같은 남부지역을 중심으로 착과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농촌경제연구소에서 발간하는 과일 관측 7월호에 따르면 올해 사과 생산량을 46만 톤에서 49만 톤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전문가들은 올해 사과 생산량을 45만 톤 정도로 예상하기도 합니다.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올해 사과 생산량을 46만 톤에서 49만 톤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전년에는 사과 생산량이 39만 4천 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사과 생산량이 46만 톤인 경우에는 전년 대비 16%가 증가하고, 원래 사과 생산량이 49만 톤인 경우에는 전년 대비 23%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사과 생산량은 작년도에 비해서는 상당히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런데 예년 평균에 비해서는 다소 부족할 것 같습니다. 평년 사과 생산량은 49만 톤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49만 톤이 생산되면 평년 평균과 같아지는 거죠. 일반적으로 사과 생산량이 50만 톤을 넘어가면 사과 가격이 하락하고, 50만 톤보다 부족하면 사과 가격이 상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 사과 생산 예상량은 최대로 잡을 경우 49만 톤이니까 50만 톤보다는 만 톤이 작죠. 그리고 적게 잡을 경우에는 45만 톤에서 46만 톤이니까 50만 톤보다는 4만에서 5만 톤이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홍로하고 아리수 같은 조중생종 품종은 착과량과 작황이 양호하기 때문에 사과 가격도 안정될 것으로 전망이 돼요. 그런데 후지는 평년 평균보다 예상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원래 후지 가격은 작년보다는 못해도 원래도 상당히 높은 선에서 형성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2023년도 사과 재배 면적은 33,800헥타였습니다. 그런데 2024년도 사과 재배 면적은 2023년보다 1.5% 감소한 33,300헥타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농촌경제연구원에서 사과 생육 상태에 대해서 농가를 대상으로 표본조사를 해봤다고 합니다. 설문조사 결과 50% 정도 되는 농가가 전년 대비해서 작황이 양호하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비슷하다고 답변한 농가가 31%, 전년 대비 작황이 나쁘다고 답변한 농가가 19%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평년 대비는 어떠냐 이렇게 또 물어봤거든요. 평년 대비하여 26% 농가가 작황이 좋다고 답변을 했고, 절반 정도 되는 48% 농가가 평년과 비슷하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26% 농가는 평년 대비 작황이 나쁘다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작황 상태가 평년 대비해서 26%는 좋다고 답변하고 26%는 나쁘다고 답변했거든요. 좋다고 답변한 비율하고 나쁘다고 답변한 비율이 26%로 동일해요. 그러니까 원래 작황이 평년 대비해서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조사는 6월 28일 농촌경제연구원에서 표본 농가 및 일부 농가를 모니터해서 작성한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농가를 대변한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개화기에 저온 및 서리 피해가 없어서 전반적으로 작황이 양호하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네요. 국립원예특작과학원 자료에 의하면 2010년대에는 경상도 및 전라도 평야지대를 제외하고 우리나라 대부분의 지역에서 사과 재배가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2030년이 되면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한 강원도와 경북 북부 산지 지역 및 지리산 부근 산지 지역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2050년인 경우 우리나라 사과 재배 적지는 강원도 태백산맥 일부 지역밖에 없어요. 재배 가능 지역으로는 강원도 태백산맥 지역, 경북 북부 산악지역, 지리산과 덕유산 부근 지역입니다. 2070년이 되면은 남한에는 재배 적지가 없어요. 재배 가능한 지역으로 강원도 일부하고 지리산 자락 일부 지역만 재배 가능 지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래 밀양, 장성 등 일부 지역의 후지 착과량이 부족한 것 관련해서 여러 가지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일부 전문가들은 겨울철 기온이 따뜻하다가 봄철에 기온이 급강하해서 냉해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거든요. 그런데 농림축산부에서 조사한 결과 원래 개화기에 기온이 그렇게 낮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냉해 피해는 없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일부 의견은 개화기에 원래 비가 자주 왔기 때문에 착과량이 부족하다고 하거든요. 우리 지역도 원래 개화기에 비가 많이 왔거든요. 원래 개화기에 비가 많이 온 지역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지역만 개화기에 비가 많이 와서 착과량이 적다는 주장도 설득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부 의견은 작년도에 냉해 피해가 극심했고 여름철에는 병충해가 엄청났거든요. 그 영향으로 꽃눈 분화 상태가 좋지 않아서 원래 착과량이 적다고 그런 의견을 제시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 과원의 경우 작년에 착과량이 엄청나게 적었거든요. 그런데도 원래 착과 상태는 비교적 양호합니다. 그러니까 그 의견도 100% 맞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밀양 지역의 경우 평지 지역은 개화량이 20% 내외인 반면 산지 지역은 60% 내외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평지 지역은 사실 기온이 더 높거든요. 산지 지역이 기온이 더 낮습니다. 그러니까 개화기에 기온이 낮아서 착과 상태가 불량하다는 의견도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그 반대로 생각합니다. 원래 착과 상태가 불량한 지역을 보면 전부 위도가 낮은 남부 지역이에요. 밀양, 거창, 장성, 그리고 위도가 높아도 기온이 높은 평야지대, 그러니까 충청도 평야지대는 원래 착과 상태가 나쁜 지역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면은 기온이 높은 지역 착과 상태가 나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구 온난화에 따른 평균 기온 상승이 사과 착과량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우리나라 사과 주산지는 대구였어요. 그런데 기온이 상승하면서 대구 지역은 지금 더 이상 사과를 재배하지 못하죠. 사과 주산지였던 대구 지역에서 기온 상승으로 사과를 재배할 수 없으니까 사과 주산지가 계속 경북 북부 지역으로 북상했지요. 그래서 경북 북부 지역이 우리나라 최대 사과 주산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경북 북부 지역도 이제는 안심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사과 농사를 짓기 처음만 해도 냉해 피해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4년 동안 냉해 피해가 해마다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과 농사 짓기가 과거보다는 훨씬 힘들어졌어요. 냉해 피해도 많은 데다가 병충해 피해가 극심하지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지구 온난화에 따른 기온 상승이 그 원인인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오늘은 밀양, 장성 등 남부 지역의 사과 착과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이유 및 앞으로 해가 거듭될수록 우리나라 사과 재배 적지가 점점 북상하고 사과 재배 적지가 줄어든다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